아, 오, 애니. 아니, 이건 이벤트 모드라서 황금 아이템 제어를, 제어기 주네. 자, 그리고 이 탐켄치는 혼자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옛날 시즌에는 이 일 코스트가 혼자 잡을 수 있었어. 지금은 못 잡는데, 그리고 옛날에는 그냥 탐켄치만 무조건 나오기를 바랬어. 계속 방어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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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함. <laughs> 어때요? 졸라 잘 잡죠? 자, 그때 어? 뭐야? 행운이 활성화된 상태에서 유용한 부의 새싹을 획득합니다. 일단 사 점 오 시즌에는 증강이 없었죠, 그죠? 아이 뭐야? 아니 아니 나 행운 나왔다니까 지은아. <laughs> 아니 씨. 근데 저 행운 뭐야? 자, 하여튼 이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바로 벌레 담가주면서 가보자. 또 요즘에 또 설 명절에 이런 식으로 가족끼리 모여가지고 롤체 이 사 점 오 시즌 하는 것도 괜찮겠네요. 자, 그 다음 나는 행운할 거니까 이때 행운은 화공이랑 메커니즘이 다릅니다. 같은 연패 시너지긴 한데 이거는 행운을 올리고 나서부터 그러니까 연패 스택이 쌓이는 거야. 이거는 또 행운 선발자를 뽑아야 돼요. 행운 곱하기 이 애니가 나올 수도 있고 요술사 곱하기 애니가 나올 수도 있고. 내가 이때 그 제가 혁명을 일으킨, 예? 운영법이 있었어요. 행운할 때 삼 다시 오에 칠 레벨을 올인 쳐가지고 육 행운 만드는 그런 또 빌드업이 있습니다. 제가 뭐 거의 행운계의 아버지예요. 예? 행운계의 아버지야. 그래서 이 판은 그 쪼해피롱식 칠 레벨 올인 행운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카타리나 왔네. 카타리나 let's go. Yummy. Wow. 뭐야 이거? 아, 앞에는 불안. 아, 오, 요렇게 이러면 돈 주네. 그리고 이건 사행운 넣는다고 뭐 다른 게 없잖아. 아, 근데 야, 옛날에는 이런 증강이 없었어가지고 사 점 오 시즌 증강이 없었어가지고 칠 레벨에 사막살까지만 맞추고 행운 선받자. 그러니까 헤드라이너. 나는 태초부터 뽕맛에 미친놈이었어. 그리고 맞아, 이 암살자라는 시너지는 뒤로 이렇게 날아가거든? 옛날엔 이 암살자, 예? 어떻게 보면 상당히 좆같은 시너지죠. 자, 그리고 다리우스 마데민 물데민 많이 물어보시죠. 당연히 물리 데미지라 생각할 거. 하지만 이때는 마법 데미지입니다. 놀랍게도. 그래서 예전엔 인피 복원을 주면 스킬에 크리가 터졌거든. 그래서 얘한테 인피 복원을 주고 정손 줬어. 이제는 어떻게 일단 복원, 복원은 무조건 줘야 될 것 같고, 일단 일 번 패스, 삼 번 패스, 둘, 삼 인방.
삼 코가 그래도 많으니까. 자, 여기 또 행운 있는데 또 담가줍니다. 아, 근데 이건 내가 내가 담길 수도 있겠는데? 오히려 내가 내가 더 센 것 같은데? 어우 쉣. 아, 근데 담겨도 괜찮아. 자, 일단 뭐 담겼는데 한번 볼게요. 자, 내가 몇 스택 쌓았지? 이거는 스택이 안 나와. 한 사, 오 스택 쌓. 와! 행운애니 바로 먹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행운 이렇게 선받자를 찾아야 돼. 나도 이 오랜만에 하는데 다 기억이 나. 자, 이제 이 다음에 여기 초밥 갔다 와서 세주아니 찾는 겁니다. 그렇지. 다리우스까지만. 예?
도망쳐라, 약해 빠진 놈들.
자, 이제 이제 행운.
어서 덤벼.
아니, 찍은 게 안 비네? 잠깐만.
힘보다 중요한
걔가 필요해. 그러니까 육행운부터는 이겨도 보상이 좋아. 이제 육행운 맞추고 나서부터 쭉 트럭을 미는 거야. 막 이렇게 보상 나오거든.
부당함을 척결하리라.
어! 와우! 쪽쪽 빨아주는구나! 자, 하, 대가리 하나, 하나, 둘, K, K, J, K야!
지극히 민경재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케이케이제이.
하면서, 에? 맨날 그 내 그 라이브 방송 이때 보던 시절, 이 새끼 맨날 다리우스만 하면 존나 시끄럽다고, 에? 그랬던 그 시절. <laughs> 그 다음에 맞아, 도와줘요 크크루 핑퐁제이 하면서 그걸 찾아야 됩니다. 세주아니 찾아야 돼요. 아니, 나는 아직도 내가 자랑스러워. 에? 나는 케이케이제이 외친다는 게 부끄럽지 않아. 아니, 근데 그거 왜 안 나오냐?
놀자.
말이 안 비노. 그러니까 이게 육행운이 돼야 보상이 확 좋아져서 지금은 사실 오행운을 쓰는 의미가 없긴 해. 케이케이야 뽕마 자 되는 거 봐라. 와, 학살 상징 좋다잉. 와! 됐다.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 학살 갖다 주시고 드리고 치감까지.
여기까지. 자, 이제 육행운을 맞췄으니까 지금부터는 보상이 맛있습니다. 자, 가자! 삼, 이, 일, K K K J K J야. <laughs> 대가리 다 찍어줍니다. 요런 식으로. 이때 내 기억에는 니코를 줬을 거야. 니코가 그때 챔피언 복제기거든? 자, 뭐 주나 봅시다. 삼, 이, 일. 뭐야? 뭐야, 졸라, 뭐야?
그림자로부터
졸라 좋아하는데 뭐지? 뭐야, 아니 근데 야, 진짜 십 행운이 생겼네? 십일 연패하고 이제 이겼어? 이전 행운은 이게 지고 나서 이겨야 돼. 여기 심지어 육 행운이라 보상 개 좋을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뭐야? 안 나왔는데? 뭐야? 어, 나왔다! 와! 뭐 돈, 돈이랑 템 요렇게 줬네요. 그 다음에 폰에 전략가의 왕관까지. Wow wow wow, 데아리우스 대가리 찍는 거 봐라! K K J야 가자! K K 아우 쉣. 아, 그래 삼성은 한 방 안 나네. 아, 또 갈리오 뜬뜬한 거 봐라. K 아우 shit. K K. <laughs> 어때요? 존나 쉽죠? 아, 근데 야, 육행운 보상이 너무 안 좋아. 아, 와. 아니 옛날에는 내 기억에 분명히 복제기를 줘가지고 우코 삼성 막 삼이라 찍고 그랬거든. 또 트도기엠 그 뽕맛 또 주, 특유의 그 뽕맛 줄이기 나왔구만. 이벤트 모드인데도 이 뽕맛을 줄여버렸어, 트도기엠. 그 다음에 요렇게 유미. 기억하시는 분 뭐 장착하는 유미로 아시는데 이때는 그냥 얘는 그냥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채 쓰면 체력 낮은 애한테 날라가. K K야 K K J K야 깨끔. 행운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지윤아. 쪼튜브 봐라잉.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아 그래, 아 육행운 보상 너무 구덱인데? 원래 육행운 보상 진짜 좋았는데. 와우 와우. 어 뭐야, 리신. 어 리신 좋네? 이쿠 리신 밖으로 차버려.
자, 한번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블루, 얘 블루에다가 그렇게 줘야 됐을 거야. 블루 주고 하면 얘가 일 잘했거든. 이그 뭐야 이거. 아, 이거는 또 안 쳐지네. 뒤에 뒤에 또 챔프 있으면 또 안 밀려나거든. 와, 와 근데 다리우스 살아있구나. 근데 진짜 쪼해피롱 뽕맛 뽕맛 지리는. 와, 이것도 이쿠 되지. 와우, 크립도 이런 식으로 이쿠로 보내줍니다. 헷갈리네. 아, 됐다. 와우, 미라싸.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요래 삼이라도 뽕맛 지리거든 얘. 미라 이렇게 딱 이 스타일 B 스타일 S 미라싸 미라싸 뿌징뿌징 랄랄랄라 요렇게 돌면 그냥 다 뒤지는 거야. 근데 지금 딜템이 제대로 안 들어가가지고 맛이 없는데.
월살이다.
와, 근데 아니 육행운 보상이 진짜 너무 별로다. 맛대가리가 너무 없다. 원래 원래 삼이라도 원래 이성 지금 진짜 센데. 쓰리, 투, 원, 깨끔. 그래, 쪼해피롱이 실력 안 죽었네. 여전히 잘하는구만. 그 옛날에는 십 광신도가 끝 아니었나? 십일 광신도도 있네? K, K, J. 와, 방금 삼이라 봤냐? 맛있게 도는 거? 어, 잠깐. 와, 어, 어, shit, holy shit. 라위까지. 자, 배치를, 그리고 세주아니는 스턴이라 배치 좀 신경 쓸게요.
한바탕 해보실까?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냐?
K, K야. 그렇지. 야무지게 이겨 주면서. This is 케이케이제이. 케이케이제이란 쪼해피롱의 이름입니다. 아우 쉣. 삼이라 붙이고 싶었는데. <clears throat> 십 행운은 원래 없었거든. 십 행운은 이거 어떻게 하냐? 십 행운 한번 해보고 싶네.
와우, 다리우스 무적 봐! 대가리 찍어주면서. 아, 영혼 제드? 그래, 영혼 제드 한번 해보자. 이게 어떻게 하냐면 기억을 더듬어보면 영혼이랑 같이 썼거든. 자, 일단 제드가 나왔어요. 아, 맞아. 그리고 학살자는 선받자가 학살자로밖에 안 나오니까 파이크만 쓰면 사막자 된다. 이러면 칠 레벨 조합 완성. 아! 광신도이? 광신도도 뭔가 주택이다. 그래, 예전에는 고연포가 있어가지고 좋긴 했는데 교환해자. 이거 제드 하기로 했으니까 제드 해봅시다. 자, 제드 삼신기는 예전에는 고연포에다가 고연포 피바라기 인피였나? 아니 아니야 아니야 얘 아 잠깐만, 얘 나도 잘 기억이 안 나네. 잠깐만. 아니, 영혼으로 어차피 공속은 올라가지고 구인수는 필요 없긴 했어. 그러니까 얘가 세 번째 공격마다 공격력을 훔치니까 일단 내가 봤을 때 수는 무조건 넣어야 되고, 일단 고연포를 뽑는 게 베스트네요. 유물에서. 이 조합 제드, 파이크, 유미, 다이애나, 티모, 킨드레드, 사영혼, 사막살, 이암살, 파이크 삼성작, 제드 삼성작, 티모까지 삼성작 해도 되고. 아, 그때 맞아. 그때 삼신기 고연포, 수은, 가인 맞아. 그리고 고연포, 수은, 가인이었다. 어차피 얘는 살아만 있으면 그냥 캐리했거든. 그리고 지금은 고연포가 유물로만 나오지만 예전에는 국궁 두 개를 넣으면 고연포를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약간 그게 고연포가 안 되니까 구인수, 밤끝, 수은 요런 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혼이라는 시너지는 그 영혼 애들이 스킬을 쓰면 쓸수록 다 공속이 빨라져. 그래서 영혼 제드를 하는 거야. 하여튼 증강 생겨가지고 진짜 좀 다르긴 하네. 아니 재밌네. 야, 추억이 있는데 약간 증강 곁들이니까 재밌네. 뭐 이것도 잠깐 이렇게 잠깐 선받자 써줍니다. 그렇지, 이때 파이크 그냥 뭐 쭉 긋는 애 한번 보시죠. 그리고 옛날에 이 뒷라인 살아있을 수가 없어, 암살자 때문에. 잘 큰 암살자가 뒤로 날라와가지고 죽여버리면 답이 없어요. 야, 근데 나 왜 갈리오 안 나오냐? 아, 나왔나? 갈리오 나왔다고 죽었나? 그래, 옛날에는 배치가 박스 치는 게 국룰이었지. 와우, 영혼 세트 너무 좋다. 와우. 자, 이제 이거 팔고 영혼 올려줍니다. 자, 요렇게 킨드한테 불러주는 것도 좋았는데 유미한테 주는 것도 좋고, 유미한테 주면 얘 빨리 공속 그 피 채워주니까 요렇게 유미 혼자 잘 다니죠, 그죠?
아니 좀 유물 유물 유물! 어우 쉣.
부당함을 척결하리.
자, 이렇게 바로 뽑아줍니다. 자, 이렇게 육 레벨에 이렇게 선발자 뽑아주세요. 그렇지. 이렇게 잔나 쉴드랑 그냥 유미랑 그냥 계속 계속 쉴드 주니까 제드가 안 뒤지는 거 보이지? 자, 그리고 바꿔줍니다. 그리고 이거는 또 여기서 배치 꿀팁. 이렇게 유미랑 제드랑 이렇게 멀리 있어야 돼. 가장 멀리 있는 아군에게 같은 스킬을 반복합니다. 와우 와우. 그래, 아니 난 다 기억나. 기억이 나. 몸이 기억해.
제가 우리 어디로 갈까?
그렇지, 여기까지. 아우 쉣! 아니 뭐 잭스한테 카운, 잭스가 카운터야 뭐야? 왔다, 유미 개 열받게 왔다 갔다 하는 거 봐라. 순에다가 밤끝 여기까지. 그 다음에 얘한테 또 치감 묻혀주면 졸라 좋았거든. 그리고 유미 이렇게 앞 배치해도 약간 어그로 핑퐁 되는 걸로 기억했거든. 요렇게. 그래서 지한테 쉴드 뜨고 도망가고. 그렇지. 그렇지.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이. 기억이 다 난다이. 모코 필요 없고 도굴꾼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아니 뭐 맛있는 게 없네? 그냥 보. 자, 이렇게 뭐 브랜드 걸리면 바로 뒤지는 거야. 에? 배치 똑띠라 친구야. 지금 안일하게 배치하면 바로 뒤져요. 자, 이제부터 삼성장만 해줍니다.
여기까지. 어, 이 친구는 암살, 암살제드 할 줄 모르는 친구네요. 유튜브 안 본 친구. 할 줄 모르면 맞아야지 친구야. 컷! 하는 맛이 있네요. 약간 뭐 여기 추억에 너무 길들여진 틀들이나 뭐 아 고연포 없으니까 좀 별로네. 나 때만 해도 고연포 주고 막 촉촉촉촉 미친듯이 때렸는데 <laughs> 약간 그렇게 하, 하기보다는 즐기세요. 오케이? 그렇지. 이런 거 있으면 칼리스타 있으면 바로 뒤지는 거야. 그냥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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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바로 죽여 바로 죽여 바로 바로 커트.
한바탕
아 그리고 맞아, 오른이 뭐 템 만들어주지 않았나? 아 그래 맞아. 아니 오른이 템 만들어줬지. 그래 똥똥똥 하면서 템 만들어줬잖아. 그렇지. 자, 유물템 만들고 있어요. 유물에서 고연포 나오면 대박. 원래는 이때는 그래 유물템을 여기서밖에 못 만들었는데, 그치? 와, 씨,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세? 와, 근데 좀미 좀미 일 잘하는 거 봐. 와우 와우 좀미 야구르지 이 새끼야. 아우씨 근데 졌네? 그치, 옛날에는 이런 식으로 배치하는 게 국룰. 심지어 이 귀감이라는 시너지가 보호막까지 줬거든. 얘는 그래도 좀 해본 틀인가 보네. 얘는 <laughs> 좀 해본 애인가 보네. 안 하면 안 하면 뭐 바로 딜로 뒤지니까. 와 근데 이제 애들 애들 좀 세다잉? 그렇지, 보여줘! 제드 캐리 보여줘! 육영혼도 있네? 그래, 솔직히 이때는 오히려 오히려 암살자가 없는 게 게임의 필요도가 낮아진 주요 요소지. 이런 거 보면 없는 게 없는 게 더 낫긴 하다.
솔직히 내가 막 걔 잘 키운 딜러가 갑자기 암살자한테 한 방에 뒤지는 거 보고 있으면 마음 아프거든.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세? 자, 근데 이제 유물 나옵니다. 와우.
그러다 물린다.
뚱. 땡! 과연! 아! 하지만 돌려 돌려! 이거, 이것 때문에 내가 모아놨거든. 이것 때문에 제조학기 살려. 쓰리, 투, 원, 고! 고! 아! Wow, wow, wow! Wow! 이겨! 주면서! 어, 제조학기 또 나왔어. 제발, 쓰리, 투, 원!
베어버려.
아! 뭐야, 활증팩 유미 개사기 아니냐? 아니, 이거 개사기잖아. 스킬 미친듯이 쓰잖아. 무한체야. 그래, 아니 봐, 무한체야, 무한체야. 아니 근데 얘, 아 뭐야. 쉣. <laughs> 근데 놀라운 사실, 나는 아직 하나 더 남았어잉. 나는 이제 또 유물 하나 더 줄 거야. 여기는 또 잘 이기는데. 아니 팔결이 진짜 세긴 하네.
공연
제발! 제발! 아! 아 뭐야, 야 유미. <laughs> 아니 방금 유미 봤냐? <laughs> 아니 유미 뭐 밖에 나갔다 온 거 봤어? 뭐야? 아니 방금 유미 밖에 나갔다 온 거 뭐야? 아, 이 친구, 아, 좀 노매너네?
늑대가 처단하지. 폭풍이 다가오면
이 친구도 근데 어지간히 <laughs> 진심이네? 그렇죠. 하지만 야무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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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무 아!
타락이 뭐
아 이제 빼야 되겠는데?
그렇지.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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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면서 삼, 이, 일 깨꿍. 이연 일 등. 클라스 아직 살아있는 거 봐라.